여러분 뜨거운 박수 부탁드립니다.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다 같이 안녕하세요.
산돌이 코이리 코이리 코이 된다면 한 번 더 널 볼 수 있을 텐데 추억돌이 코이리 코이리 코이 된다면 한 번 더 그 시절로 갈 잔인한 세월의 추억은 가슴에 남아 아직도 널 잊지 못하고 이별의 상처는 아직 아물지 않아. 너를 떠나보낸 이후로 단 하루도 잊지 못하고 너 생각에 눈물 난다. 이 꼴이 된다면 만나고 싶다. 이 말만은 해주고 싶었어. 미안해. 잔인한 세월의 추억은 가슴에 남아 아직도 널 잊지 못하고 이별의 상처는 아직 아물지 않아. 너를 떠나보낸 이후로 내 사랑아 나의 사랑아, 너 얼마나 생각했는지. 콜이 된다면 만나고 싶다. 이 말만은 해주고 싶었어. 미안해. 이 말만은 해주고 싶었어. 미안해. 콜이 된다면.
네, 여러분 감사합니다. 다시 한번 인사드리겠습니다. 여러분의 사랑을 많이 받아서 무럭무럭 비록 키는 조금 자라고 있지만요, 마음만은 안녕하십니까. 잘하고 있는 마이진입니다.
인사 한번 하시죠.
반갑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중앙으로 살짝 모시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아니, 노래 너무 잘 불러주셨어요. 비가 옴에도 불구하고 많은 분들이 와주셨습니다.
네, 그러니까요. 여기는 그래도 천막이 있어서 괜찮은데 또 이제 양쪽에 계신 분들, 저 뒤에 계신 분들이 또 비를 맞으실까 봐 걱정이 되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끝까지 자리에서 이탈 안 하시고 이렇게 끝까지 함께 해주셔서 대신 감사의 말씀 전해드립니다.
네, 그쵸.
감사합니다.
아니, 실물이 너무, 너무 더 멋있으시고 예쁘세요. 깜짝 놀랐어요, 지금.
그런 말씀은 더 크게 더 또렷하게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laughs> 네.
방송에서 사람들이 제가 뚱뚱하고 그리고 심지어 또 키가 큰 줄 아세요. 온데 어머 보니까 실제로 찌만하네. <laughs> 이렇게 아이고 쬐깐하네 이렇게 다 말씀해 주시더라고요. 네.
그러면 우리 더 큰 사랑 받으셔서 쑥쑥 자라시라고 저희가 진병영 군수님께서 함양에서 서프라이즈로 또 뭘 준비를 해주셨어요.
아, 진짜요?
네, 군수님께서 좀 전달을 해주시면 어떨까요? 야, 지금 손에 들고 오는 거 굉장히 좀 좋아 보여요.
오,
<laughs> 설마 산삼축제인데.
설마. 그렇죠.
설마.
설마.
<laughs> 네.
그림이 어디서 많이 본 그림이긴 한데요.
그러니까요.
우와, 감사합니다.
야, 감사합니다. 군수님께서 직접 또 이렇게. <laughs> 예. 우리 군수님 마이크 전달 드릴게요. 어떻게 또 이렇게 산삼을요?
네. 비가 오는 날씨인데도 불구하고 우리 사랑하는 함양 군민 여러분, 그리고 함양을 방문해 주신 우리 관광객 여러분, 진심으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자리를 이탈하지 않고 질서 있게 꽉 채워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오늘 20번째 열리는 우리 천년의 숲 상림과 함께 함양 산삼축제가 이 빗속에 치러지는데 5일간 무사히 아무 사고 없이 잘 맞출 수 있도록 기원해 주시기를 바라고, 또 지금 이 시원함은 지난 폭염의 더위를 한번 생각하시면서 상쾌함으로 축제를 즐겨주시기를 바라겠습니다. 모든 분들 비 오는 속에 함께해 주셔서 다시 한번 감사드리면서 안전에 유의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예, 고맙습니다, 군수님. 또 이렇게 산삼까지 전달 주시고.
우리 마이진 씨, 저도 자주 뵙는 팬인데 우리 함양 산삼 먹고 키 좀 더 크셨으면 좋겠습니다.
<laughs> 네, 감사합니다. 군수님께도 뜨거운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끝까지 자리를 지켜주셨는데 또 이렇게 산삼까지 받으시고 선물 같은 시간, 우리 관객 여러분들은 더 선물 같으실 거고 우리 마이진님도 선물 같은 시간 더 선물 같으실 것 같아요.
아, 네.
<laughs> 네, 그럼 다음 노래도 한번 청해 들어볼까요?
감사합니다. 네, 제가 이번에 여러분들께 들려드릴 곡은 제 노래 몽당 연필이라는 곡이 있습니다.
아, 몽땅 연필인데 산삼 받고 이제 큰 연필 되겠다.
네, 이제 마음만은 정말 큰 연필 그리고 큰 가수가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맞죠? <laughs> 네. 예? 네, 뜨거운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사랑해요, 여러분! 여러분 아시면 같이 불러주세요.
달고 다른 인생이라 기웃지 마소. 이한 세상 달지 않고 어찌 살겠소. 가느다란 몸뚱이로 태어났지만 고개 근시 엿글자춤 춰보고 싶었소. 서툰 인생 삐뚤빼뚤 쓸고 치우고 내 모습이 죄가 되는 줄도 모르고 달라지고 부러지고 많던 나를 몽땅연필 같은 내 인생 그래도 미련은 남아 아직도 흑심이 남아 내 이름 석자를 써놓고 말라요. 달고 다른 인생이라 비웃지 마소. 이 한 세상 달지 않고 어찌 살겠소. 가느다란 몸뚱이로 태어났지만 고운 글씨 몇 글자쯤 적고 싶었소. 서툰 인생 삐뚤빼뚤 쓰고 지우고 내 목숨이 줄어드는 줄도 모르고 사라지고 부러지고 방불한 나를 몽당연필 같은 내 인생 그래도 미련이 남아 아직도 흑심이 남아 내 이름 석자를 써놓고 말라요. 내 이름 석자를 써놓고 말라요. 여러분 감사합니다. 몽당연필 괜찮으셨어요? 네, 정말 몽당연필이라는 곡은 제가 이제 현역가왕이라는 프로그램에서 신곡 미션으로 받아서 부르게 됐는데 누가 봐도 제목만 봐도 마이진이 제일 잘 어울리는 사이즈다. 그래서 모든 그때 같이 경연했던 친구들이 다 이 노래가 나오고 제목이 나오는 순간 다 하나같이 저를 봤어요. 네, 그래서 누가 봐도 저도 인정을 할 수밖에 <laughs> 없었던 곡이고 이 가사가요. 뭔가 제가 노래를 하면서 포기하고 싶었던 순간들이 있었지만 그래도 노래를 하고 싶다라는 그 꿈 하나만으로 버텼었는데 이 노래 가사도 마찬가지였어요. 저랑 너무나 닮았고 그리고 마지막에 내 이름 석자는 써놓고 갈라요 이 말을 했을 때 가수로서 히트곡을 꼭 남기고 가고 싶다라는 그런 저의 마음 굳은 의지와 너무나 닮아서 이 노래를 선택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께 네? 김화진이요? 제 본명 어떻게 아세요?
네요, 김하진. <laughs> 이러다가 한 10년 후에는 정말 마이진이 아닌 김하진으로 활동할 수 있을 것 같아요. <laughs> 네, 너무나 감사드립니다. 자, 이어서 이제 한 곡을 더 전해드릴까 합니다. 여러분들의 이 노래가 막 신이 나시고 즐거우시다면은 앵콜을 외쳐주시면 한 곡을 더 하고요. 비도 오는데 그냥 이것만 하고 가라 하시면 또 저는 또 말 잘 듣는 사람이라 그냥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이번에 들려드릴 곡은요, 월남에서 돌아온 김상사입니다. 여러분들의 큰 박수가 필요합니다. 월남에서 돌아온 새까만 상사 이제 돌아왔네. 월남에서 돌아온 새까만 상사 너무나 기다렸네. 굳게 닫힌 그 입술 뜨거운 입술로 웃으며 돌아왔네. 어린 동생 반기며 그 품에 안겼네. 모두 다 안겼네. 말썽 많은 김총각 모든 말을 했지만 의젓하게 운전 타고 돌아온 김상사. 동네 사람 모여서 얼굴을 보려고 모두 다 기웃기웃. 우리 아들 왔다고 춤추는 어머니 온 동네 잔치하네. 오늘은 김상사 돌아온 김상사 내 맘에 들었어요. 믿음직한 김상사 돌아온 김상사 내 맘에 들었어요. 하! 말썽 많은 김총각 모든 말을 했지만 의젓하게 운전 타고 돌아온 김상사. 동네 사람 모여서 얼굴을 보려고 모두 다 기웃기웃. 우리 아들 왔다고 춤추는 어머니 온 동네 네, 어떻게 여러분 즐거우셨어요? 네, 앞서 저도 이제 오늘 오신 게스트 분들을 보니까 어차피 다 가셨죠? 제가 제일 막내더라고요. 나이 40에 제일 막내였습니다. 그런데 그 막내가 또 앞에서 다리 찢고 춤추고 하고 있으니까요. <laughs> 여러분들 예쁘게 봐주시고요. 우선 여기 무대가 좀 굉장히 좀 미끄럽습니다. 그래서 제가 더 발차기를 더 멋있게 보여드리고 싶었는데 너무나 아쉽고, 사실 제가 상체보다 하체가 약해서 아마 이 산삼을 먹으면 오늘 분명히 이제 하체가 좀 불어날 거다라는 생각을 가지면서, 네, 마지막 곡은 여기 내려가서 조금 놀아봐도 될까요? 네, 그러기 전에 혹시 여러분 듣고 싶은 마이진 하면은 나 이 노래는 한번 한 소절이라도 듣고 싶다 하시는 곡, 옹이, 빈손, 호탕하게 원 없이 웃다가 으라차차 세월을 넘기며 구름처럼 흘러들 가게나. 옹이요. 얼마나 달려가야 이 사랑 내려놓을까. 어디쯤 달려가야 그리움도 놓을까. 혹시 한 곡 더 듣고 싶은 거 있으세요? 사실 없으실 거죠? 밤열차요? 다시 오면 안 됩니까? 말을 해줘요. 밤열찬 미련 없이 떠나가는데.
자, 여러분들 기분이 좋으신 것 같으니까 이어서 제가 메들리를 하러 내려갈 건데요. 일단은 여기가 미끄러우니까 저희 댄서 앵나드 팀들과 함께 무대 아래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좀, 어머, 이게 다 풀렸었네요. 비 오는 날 좀 섹시해 보이긴 하는데 제가 가수들 중에 제일 꽁꽁 싸매는 가수로 유명하죠. 자, 그럼 이어서 여러분 첫 곡은 야간열차부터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즐기실 준비 되셨습니까? 목소리가 작습니다. 즐기실 준비 되셨습니까? 즐기실 준비 되셨습니까? 자, 음악 주세요! 비가 안 와요.
3, 2, 1, let's go!
가자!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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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간열차야. 짜자자자자자 어둠을 뚫고 야간열차야 가자. 죽은 것 사랑해 모든 것 버리고 너의 눈을 실었다. 스쳐가는 불빛 따라 지난 날들이 하나둘 떠오르며 내 슬픈 눈물 모아 던져버린다. 길게 너울 철길 위로 가자. 짜자자자자자 어둠을 뚫고 야간열차야 가자. 고향 내일을 향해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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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함양열차야 좋다. 박수. 살구꽃이 필 때면 돌아온다던 내 사랑 승리를 돌아줄 모르고 서쪽 가는 틈새로 스며드는 바람에 떨어진 꽃냄새가 안기게.
여러분 가볼까요? 가야 해, 가야 해, 나는 가야 해. 순이 찾아가야 해. 저 갈까요? 가야 해, 가야 해, 나는 가야 해. 산삼 먹으러 가야 해. 누가 이런 사람을 본 적 있나요? 나 이름 뭐라고요? 이름은 잘하셨어요. 놀자. 더 이상 참지 못할 그리움을 가슴 깊이 묻어두고 수줍은 너의 고백에 내 가슴이 뜨거워 터지는 화산처럼 막을 수 없는. 다 같이 해주세요. 동서화양조 좋다. 놀자. 아리아리아리 스리스리스리.
아리아리아리 동동 스리스리스리 동동 이 세상에 모아가 아는 인생 멋지게 살아보세. 좋다. 멋지게 살아보세. 멋진 인생. 여러분 감사합니다. 항상 건강하세요. 고맙습니다.
네, 마이진 씨였습니다.